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신차급 한 대 또 상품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 차는 포터2 슈퍼캡 차량이고요. 23년형에 13,000km 탔고요. 국방색이죠. 오토 차량이고 단순 유사국해서 좌우 휀다랑 문, 뒷 휀다를 판금도색하고 교환을 했는 겁니다. 저희는 정확하게 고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능기록부에 다 나오고 있습니다. 차 깨끗합니다. 요건 제조사 AS 가능하고요. 요소수 주입하는 차량입니다. 요거는 출고 당시 타이어 그대로 달려 있고요. 적재함 바닥 돼 있고요. 적재함 역시도 깨끗이 데미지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출고 당시 그대로고요. 프레임 부식 전혀 없고요. 뒤에 적재함 역시도 깨끗합니다. 자, 요거는 제조사 AS가 가능하기 때문에 외관만 제가 조금 자세히 찍어 드릴게요. 적재함의 기스조차도 없고요. 실내로 와서요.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상태 뭐 거의 신차급입니다. 예, 콘솔 이상 없고요. 여기 서비스 키트 다 있고요. 요거 아시죠? 22년 이상부터는 뒤에 스페어 타이어가 안 달려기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뭐 노펑크 액이랑 시거를 연결해서 바람 넣을 수 있는 그 장비가 들어있습니다. 출고시 요대로 나오고요. 요건 나중에 등록증 이전되면 쓰시면 될 듯 합니다. 조수석 에어백도 달려있는 모델이네요. 자, 요렇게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다른 차에 좀 더 안 되죠. 이렇게 광고를 다 하는데 어떻게 드리겠습니까? 그죠? 삼각 표지판, 비상공구 다 있고요. 으짜! 네, 시트상 엔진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라지에다 누수도 없고요. 벨트 상태도 뭐 숫자 다 나와 있네요. 혹시나 이상 있으시면은 AS 신청하셔서 서비스 받으시면 될 듯 합니다. 아, 차 깨끗하다. 어떤 분들은 또 요 국방색만 찾으시는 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굳이 또 파란색을 하셔야 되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무조건 흰색. 그래서 저희는 다 갖춰놨습니다. 색상별로 다 있습니다. 예, 운전석 트립 파손 없고요. 접식 사이드미러 달려있고요. 시트 역시도 깨끗합니다. 아, 예비키를 자꾸 못 받아옵니다, 저희가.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달렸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차선 이탈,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1단 오디오에 USB 단자, ABS, VDC 다 있습니다. 에어컨, 선바이저 깨끗하고요. 등화장치 이상 없고요. 선글라스 케이스도 에어컨 잘 나오고요. 예, 변속 충격 없고요. 13,800km 중에서. 자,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제가 리프팅을 한번 해서요. AS 받을 품목 있으면은 제가 점검을 해서 AS를 받아 놓겠습니다. 사가 가시는 분들 시간 낭비 안 하게 제가 AS를 다 받아 놓겠습니다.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사에 AS 가능한 차량이지만요, 그래도 혹시 모를 보완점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하체 영상 찍어 드립니다. 저희 업체는요. 하체 부식 없고요. 타야 상태 출고 당시 그대로 타야입니다. 이거 아시죠? 22년 이상부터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 안 달아줍니다. 뭐 제조사가 원가 절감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하여튼 고놈들이 안 달려 있습니다. 예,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6장짜리 꼽혀 있습니다. 배기구 라인도 깨끗하고요. 실린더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프레임 역시도 깨끗하고요. 혹시나 이상 있으시면은 요거는 제조사에서 AS 신청하셔서 서비스 받으시면 됩니다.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DPF 손상 없고요. 엔진 오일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전륜 타이어도 출고 당시 그대로 타이어고요. 라제다 누수도 없고요. 프레임 전혀 이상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다 새 겁니다. 쿨러 깨끗하고요. ABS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는 모델이고요. 보시다시피 이쪽 부분에 판금 조금 있고요. 여기 전판레일은 손댄 적이 전혀 없습니다. 자, 제조사에 의해서 가능한 차량입니다. 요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저희 리프팅해서 볼 때는 아무 이상 없고요. 오일 누유 같은 것도 없고요. 나가셔서 엔진 오일 한번 교환하셔서 운행하시면 될 듯해요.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